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오늘도 열 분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 중에 일 번 골무입니다. 자, 골무는 임상재님, 박소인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풍만한 화형과 두터운 육질에 단정미가 넘치는 취록색 소심으로 합배의 봉심과 편견피기의 자태가 품종의 가치를 한층 높여주고 있는데요. 중수엽의 수려한 자태를 가진 녹색 무지의 잎과 꽃의 조화도 좋은 품종으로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소심, 취록의 소심이죠. 자, 꽃대가 이렇게 탐스러운 꽃대가 하나, 둘, 셋, 이쪽에 넷, 꽃대가 네 방이 달려 있습니다. 금방 터지기 직전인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거는 거의 뭐 하루 이틀이면은 빵끝하고 터질 만한 그런 상태고요. 자, 아주 탐스러운 꽃들이 네 개나 있는 취록소심 골무. 자, 다섯 촉에 꽃이 사경이고요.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옵니다. 취록의 소심, 아주 우수한 화양과 진한 취록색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는 명품의 소심이라 할 수 있죠. 자, 골무 일 번이었습니다. 골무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꽃대가 네 대 있는 골무 뿌리입니다. 이번엔 수채색설화 홍비단입니다. 수채색설의 대표라 할 수 있는 홍비단은 전남 화순위 산지고요. 정승영님께서 명명을 하셨습니다. 단정한 주 부판에 물들어 있는 홍색의 무늬가 마치 고운 비단에 홍색의 물감이 들어 바람에 하늘거리는 붉은 비단을 연상시켜 홍비단이라 명명을 하셨다고 하는데요. 한국춘란 수채색설화의 대표주자, 꾸준한 인기 속에 각종 전시회에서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의 수채색설화 홍비단입니다. 자, 본 홍비단은 자, 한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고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종자 없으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이쁜 수채색설화 홍비단, 홍비단 이 번이었습니다. 홍비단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홍비단 뿌리입니다. 중합 중투입니다. 아주 우수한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웅장한 모습에 스튜디오 안이 꽉 차는 사이즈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진한 녹과 그리고 황의 조화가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품종. 이 폭도 굉장히 넓고 아주 우람한 사이즈입니다. 아주 배양을 잘하신 그런 중투인데요. 굉장히 우람한 사이즈입니다. 잎장수도 아주 많고 상작에 중합중투, 진한 녹과 황의 조화가 아주 이쁜 그런 개체로, 와, 이거 몇 쪽 만들어 놓으면 이거는 뭐 전시작으로 아주 훌륭한 그런 작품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아주 좋은 품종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폭이 어마어마합니다. 굉장히 이 폭이 넓고요. 녹각도 두터운 중합중투 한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고 이십오 센티미터의 폭이 약 일 점 삼까지 나옵니다. 웅장한 사이즈의 중합중투 삼 번입니다. 중합중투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중합중투 뿌리입니다. 주금화 주대봉입니다. 자, 주대봉은 전남이 산지로 조차봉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전천후로 색상이 너무 예쁜 대륜의 주금화로 꽃 한 대만 피워도 시선을 사로잡는 명화 중에 명화라 할 수 있습니다. 역시 전국대회에서 아주 많은 수상 이력이 있고요. 인기가 좋아, 좋은 그런 품종입니다. 주대봉, 대륜의 색상이 아주 아름다운 주금화 주대봉은 한 촉에 신화가 하나인데요. 뿌리를 털다가 또 떨어뜨려 가지고 따로따로입니다. 합식이 되어 있습니다. 요쪽 모촉, 요쪽 전진촉인데요. 한 촉이 지금 떨어져서 지금 따로따로 합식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두 개가 같이 갑니다. 자, 명품의 주금화 주대봉. 어, 모촉 같은 경우에는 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자, 신화 전진촉은 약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고요. 영 점 오 전후가 되겠습니다. 자, 한 촉에 신화 하나, 자, 합식된 상태로 지금 심어져 있는 상태고요. 아주 멋진 색상을 가지고 있는 주금화 주대봉 사 번이었습니다. 주대봉 뿌리입니다. 자, 한 촉짜리고요. 신화도 이렇게 같이 붙어 있었는데 어, 분을 털다가 이쪽에 떨어졌습니다. 아무튼 이 신화도 같이 드리니까요. 자, 한 촉에 신화 하나 같이 갑니다. 뿌리 단단하고 무른 거 없고요. 아주 좋은 종자죠. 삼반중투와 엄지공주입니다. 자, 원판이라 불러도 서-, 전혀 손색이 없는 풍만한 화판에 짙은 황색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삼반중투화 중에 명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엄지공주, 아, 영동이 산지죠. 아주 좋은 품종으로 인기가 대단합니다. 하지만 가격대가 조금 있죠. 자, 어렵게 구해온 엄지공주. 자, 이 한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데요. 이 촉 같은 경우 지금 촉도 잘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충분한 그런 상태고요. 뿌리도 건강하고, 아, 종자목으로 쓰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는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명품의 삼반 중투화 엄지공주, 아주 멋진 꽃이죠. 엄지공주 한 촉에 자마 하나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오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자마가 하나가 땡글땡글 달려 있는데요. 자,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품종이죠. 엄지공주 오 번입니다. 엄지공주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엄지공주 뿌리입니다. 자화 색설 자봉입니다. 인기가 좋은 자봉인데요. 전남이 산지로 이종훈님께서 명명하신 자화색설 자봉은 짙은 자색이 화판에 물들여지고 대륜의 우수한 자화인데요. 전국대회에서 이미 여러 차례 수상한 그런 품종입니다. 자, 멋진 자화, 많은 대회에서 수상 이력이 있는데요. 최우수상 등 아주 다양한 상을 수상한 그런 품종으로 아주 좋은 꽃임이 입증이 된 품종으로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자화색설 자봉, 아주 이쁜 꽃, 꽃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이 꽃대가 이렇게 살을 못 지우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만져보니까 약간 살이 좀 부족한 상태고요. 어, 꽃대가 두 대가 있다는데 한 대는 부러진 상태고 지금 한 대만 남아 있고요. 자, 촉수는 두 촉입니다. 자, 두 촉이고 꽃대 하나 있고 벌브가 약 한 세 개 정도가 있더군요. 사이즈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가량 나오고 잎끝이 잘린 부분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꽃대도 살이 좀 부족한 그런 상태고요. 자, 잘 어떻게 배양하시면서 한번 꽃대 한번 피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자화색설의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인기가 좋은 자화색설 자봉 육 번이었습니다. 자봉풀입니다. 두 촉에 꽃대 하나, 벌브가 몇 개 있는 자봉풀입니다. 복륜소심 지화자입니다. 대륜의 복륜소심으로 전남이 산지고 송기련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복륜소심의 원조격으로 삼각피기로 당당해 보이면서도 단정한 자태로 깨끗한 건설의 설판과 조화를 잘 이루는 품종입니다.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복륜소심 지화자. 자, 지화자는 한 촉에 자바가 하나 있고 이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복륜소심 아주 좋은 꽃이죠. 지화자. 자, 종자목 없으신 분들께 종자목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품종으로 자, 복륜소심 지화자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지화자 칠 번입니다. 지화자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지화자 뿌리입니다.
황복륜화 환희입니다. 환희는 전남 함평이 산지로 김동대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대륜의 황복륜화로 꽃이 큰 것처럼 잎도 광엽에 심대복륜이 잘 들어있어 여배로도 훌륭한 품종입니다. 신화출하시 설백으로 나오다가 점차 황복륜으로 고정이 되는 품종인데요. 전국대회 금상수상을 비롯해 한국춘란 명감에 등재된 품종으로 수선판, 대륜, 단정한 백황색 복륜화를 피우는 우수한 품종으로 역시 인기가 좋은 품종 중 하나입니다. 환희, 황복륜화 환희입니다. 아, 환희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옵니다. 황복륜화 환희 두 촉에 자마 하나 팔 번이었습니다. 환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환희 뿌리입니다. 자, 단엽성의 입변인데요. 입변으로 보여집니다. 단엽성의 입변. 자, 잎은 그래도 바닥바닥한 그런 편이고요. 한 촉에 신화도 하나 있습니다. 자, 배골도 깊고 성질도 있어 보이는 단엽성의 입변이고요. 바닥바닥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한 촉에 신화 하나고요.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자, 뿌리 상태도 잘 보시고요. 뿌리가 두 가닥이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요. 이따 뒤에 화면에 뿌리 잘 보시고요. 자, 단엽성의 입변, 배골이 깊고 바닥바닥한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 신화도 이렇게 아주 배골이 깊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단엽성의 입변, 한 촉에 신화 하나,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육, 구 번입니다. 단엽성의 입변 뿌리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 있는 단엽성 입변 뿌리입니다. 황제화입니다. 투구홍화죠. 자, 황제화. 황제화는 전남 신안이 산지고 김택식님께서 명명을 하셨는데요. 꽃잎마다 고운 적홍빛 화색이 고르게 잘 발현되어 있는 홍화로 대개의 투구화가 그렇듯 원판에 가까운 풍만한 화형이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자, 투구홍화, 원판에 가까운 투구홍화 화형이 아주 굉장히 우수하죠. 자, 색감도 좋고 또 인기도 있고 원판에 가까운 투구 홍화, 아주 좋은 품종이에요. 인기도 좋, 인기도 좋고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자, 원판에 가까운 투구 홍화는 한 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십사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자, 황제화, 아주 좋은 꽃을 가지고 있는 품종이죠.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황제화 십 번입니다. 황제화 뿌리입니다. 한 촉에 자마 하나 있는 황제화 뿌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열 개째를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문자나 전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